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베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일천 번째 김호연, 김소연, 감사헌금 최화실 집사님, 일천 번째 전명숙 사모님, 감사헌금 심교섭 집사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이 시간 첫날, 어, 첫 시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물질로 또 시간으로 몸으로 마음으로 드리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어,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생명의 양식으로 하나님 저희들을 먹여주시고 풍성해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 하루도 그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생명과 부활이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인간은 누구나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삶의 끝에서 느끼는 그 죽음을 누구나 다 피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죽음마저도, 우리가 두려워하는 그 죽음마저도 예수님 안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것은 우리에게는 기적일 수 있지만 하나님 입장에선 기적은 아니겠죠. 그래서 이게 단순한 기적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 생명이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상징적 사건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생명과 부활에 대한 믿음이 어떻게 성숙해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병이 들었다는 사실을 전해 듣습니다. 전해 듣는데도 바로 가지 않, 않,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병에 걸리신 걸 아시고, 아시면서도 예수님께서는 지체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가 기대하는 시간과 하나님이 역사하는 시간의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시간에 따라 행동하심을 보여주시는 것인데 단순하게 지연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순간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그 유대인들의 그 상황을 봤을 때는 사람이 죽고 나면 삼 일째까지는 영혼이 몸 주위를 맴돈다고 믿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바로 떠나지 않고 삼 일까지는 영혼이 그 몸 주위를 이렇게 맴돈다고 믿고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다 아시겠죠. 이 내용을 아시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초월해서 사 일째 되는 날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부활의 완전한 주권, 부활의 완전한 주권은 오직 예수님께, 하나님께 있음을 나타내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이제 때로는 고난이 옵니다. 그 고난이 여러 가지로 찾아오겠죠. 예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고난을 왜 주셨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믿음을 훈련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믿음. 그러니까 고난은, 우리에게 고난은 믿음을 훈련시키기 위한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우리의 어떤 신앙생활의 수준은 단순한 기적, 병고침 받는 어떤 그 단순한 기적을 바라보는 그 믿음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가야 되겠죠. 그냥 병 고치는 어떤 기적만 바라보는, 기적만 쫓아다니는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깊은 신뢰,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를 바라보는 단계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의 수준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죠. 그냥 단순히 병 고치는 어떤 그 기적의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수준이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고 깊이 믿는 그 단계로 나아가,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어, 부활은 어, 부활의 뜻이 무엇일까요? 부활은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부활이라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 오늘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부활이 무엇이냐? 부활은 생명 자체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예수님은 니꼬르 부활이라는 것이죠. 부활. 왜? 예수님은 참 생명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바로 부활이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은 십일 장 말씀에 보면은 마르다와 마리아가 나옵니다. 마르다는, 마르다는 부활에 대한 이론적 지식은 있었지만 예수님이 지금 바로 생명을 줄 수 있는 분이신지를 온전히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나사로 사건을 통해서 어, 부활의, 부활의 주체고 또한 부, 그 부활을 통해서 생명을 주관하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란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기적은 단순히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 그 문제를 해결받는 것이 기적이 아니는 것, 아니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회복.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회복에서 그 기적은 출발이 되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어떤 문제를 해결, 해결한 받아서 이건 기적이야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회복이 결국은 기적이라. 그래서 우리들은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님을 나의 어떤 문제 해결사로만 생각하면 이게 좀 곤란하다는 얘기죠. 예수님께서 어떤 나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해결사로만 생각한다. 그러면 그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 예. 왜냐하면 근본적인 목적은 예수님을 깊이 신뢰하고 그분을 믿고 창조주시며 생명을 주시는 분인 것을 내 마음 깊이 깨닫고 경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을 아시고 그 마음에 아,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렇게 나왔어요. 눈물을 흘리시더라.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신 것은 단순히 인간적인 감정이 아니라 죄와 죽음으로 인해 고통받는 세상과 우리 인간들에 향한 긍휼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죽음을 극복하시는 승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이제 나사로가 어, 죽은 것을 아시고 어, 말씀하십니다. 이제 본문 삼십팔 절에서 쭉 나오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십, 삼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으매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라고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을 옮기라고 말씀하십니다. 돌을 옮기는 어, 그 우리에게 돌을 옮기는 그 순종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의 생각으로 아니 죽은 지 벌써 나흘이 됐기 때문에 냄새가 나는데 왜 예수님 돌을 옮기라고 하십니까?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우리 인간적인 논리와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하지만 우리는 돌을 옮기는 그 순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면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은 접어놓고 옮기라고 하면 돌을 옮기는 그 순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 인간 수준에서의 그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돌을 옮기는 그 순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돌을 옮기라는 명령은 죽음의 장벽을 넘어서 생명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실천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죽음의 장벽을 넘어서 생명으로 나아가는 그 믿음의 실천이 돌을 옮기라는 그 명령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살면서 주님이 주시는 그 감동에 즉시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사로의 사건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부활이라는 것을 예고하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큰 소리로 돌문 앞에서 얘기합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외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이렇게 외치시는 것은 권세의 표현입니다. 그 권, 죽음의 권세를 정복하고 다스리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창조주로서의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행위다. 그러니까 나사로야 나와라 하고 이렇게 외치신 것은 창조주로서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죽은 나사로에게 나사로야 나와라 하고 이렇게 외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단지 미래의 부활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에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와 고통 속에서도 우리 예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여전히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나사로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죽음의 두려움이 극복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음을 넘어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겠죠. 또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죽음은 끝이 아니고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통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죽음이나 미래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살고 있다. 그러면 이거는 예수를 내가 제대로 믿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야 되는 것이죠. 왜? 죽음은 또 다른 통로, 통로기 때문에, 왜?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통로기 때문에 절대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죠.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없다는 거죠. 왜? 우리의 미래까지라도 다 주관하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다는, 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이 왜 빨리 안 되지? 왜 빨리 응답 안 해주실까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우리를 더욱 큰 믿음으로 인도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이죠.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병에 걸렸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럼 빨리 가서 죽기 전에 빨리 고쳐주는 게 우리의 생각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틀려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사흘, 나흘째 되는 날 가서 그 냄새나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대와 우리가 원하는 시간대하고는 갭 차이가 엄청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왜 당장 들어주시지 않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경륜과 계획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 기도의 응답이 늦어진다고 해서 낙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 그분의 시간은 항상 정확하고 그의 목적은 우리를 향한 선한 계획을 가지고 이, 있, 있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다림 속에서 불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겠죠? 왜 안 들어주시지? 왜 아무런 응답이 없지? 절대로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정해진 그 시간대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선한 계획을 펼쳐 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묵상하고 기다림의 시간을 신뢰의 시간으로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나사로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이 사건은 단순히 기적, 기적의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생명과 부활의 주체임을 선포하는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그의 생명을 삶 속에서 누리는 믿음의 성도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라고 선언, 선포하셨습니다. 그 선포가 오늘 우리의 삶에도 같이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생명과 부활이 우리의 삶에 실제로 임하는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믿음으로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예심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생명과 부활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도 마르다와 마리아처럼 문제 앞에서 믿음이 흔들리고 절망 속에 머물 때가 많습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을 도와주시고 더욱더 성장시켜 줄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현재의 그 문제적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과 시간, 하나님의 시간과 계획을 신뢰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돌을 옮기라고 명령하셨을 때 순종하는 자들의 손길을 사용하신 것처럼 저희들도 주님의 그 역사에 쓰임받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무거운 어, 돌과 또한 불신과 두려움과 이 모든 것들을 옮기게 하시고 순종을 통해서 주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시며 죽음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선포하신 그 선포가 우리의 삶 속에서 그래도 순종하게 하시고 또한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해서 가족과 이웃에게 생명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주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충만하게 하시고 그 생명으로 날마다 새 힘을 얻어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